들어갔어요? 예, 지금 이거는 기존에, 기존에 들어가 있는 모델을 안돈, 기존에 들어가 있는, 먼저 들어가 있는 안돈 현황판을 교체하는 작업인데요. 아, 요거는 아까 설명드렸듯이 에, 메인보드하고 통신 메인보드를 교체를 하고, 그 다음에 이, 이 그 이더넷 모듈을 어, 적당한 위치에 붙이신 다음에 케이블이 있습니다. 이 검정색이 들어간 케이블이 있는데 그 케이블에 이제 사 핀, 오 핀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각자 맞는 자리에다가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. 이렇게 연결을 하시고, 그 다음에 위에 전광판하고 위에 전광판 부분하고 아래 기존에 먼저 들어간 안돈 현황판 부분이 있는데, 아, 그 부분을 연결하는 케이블이거든요. 그 부분을 연결하는 케이블인데 어디다 연결하냐면 삼 핀짜리가 있는 게 그 현황판 쪽이고, 여기 중에 보면은 오 핀짜리가 있는 게 그 안돈 현황판 부분입니다. 아, 삼 핀짜리가 있는 부분이 이쪽에 꽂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오 핀짜리를 이쪽에 이렇게 꽂으시면 되고, 요걸 이제 위에서 연결을 해가지고 밑에까지 내려옵니다. 밑에까지 내려와서 이쪽에서는 저희가 이제 같은 모양이 없기 때문에, 어, 말로 이렇게 설명을 드릴 텐데, 이 부분, 이 부분과 이 부분을 탈거를 하세요. 탈거를 하신 다음에 여기에서 팔 핀짜리를 여기에다 꽂으시, 이쪽에 꽂으시면 되고, 오 핀짜리를 이쪽에 꽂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이 부분도, 이 부분도 빼버리시고 이 부분도 빼버리세요. 그 다음에 요거하고 요거를 다 빼버리세요. 얘는 사용하지 않을 거고요. 이쪽에는 이 부분을 저희가 보내드리는 케이블이 하나 더 있거든요. 오 핀짜리 케이블인데 얘를, 어, 오 핀짜리, 팔 핀짜리 있는데 오 핀짜리를 여기다 꽂으신 다음에 팔 핀짜리를 이쪽에 이렇게 연결을 하시면 됩니다. 기존 거를 참고하셔가지고 지금 제-, 새로 보내드린 거를 참고하셔가지고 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칩을 하나 보내드릴 건데, 저희가 보내드리는 이 칩을 이쪽에 이 칩을 교-, 빼고 저희가 보내드린 칩으로다가 교체해서 넣으시면 됩니다. 그러면, 어, 그렇게 하면은 이제 전, 전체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, 어, 상황이 갖춰지는 겁니다. 그럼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이쪽과 이쪽, 이 커넥터와 이, 이 커넥터가 여기에서 연결이 되는 거고, 그 다음에, 어, 이 커넥터가 여기에 연결이 되는 겁니다. 나머지는 빼버리시면 됩니다. 이상.
끝이요?